뭐 찍을 게 있어야지 거리가. 그러니까 누가 육개장 먹으러 가자면 육개장 먹으면서 찍고.
아니,
<coughs> 장터국밥입니다. 오늘은
저거
선지도 들고 순대도 들고 말이지.
바로 4층에
이거 선지네.
바로. 근데 그만큼 환자가 없는 거야. 입원 환자가.
소주도 한 잔 곁들이고.
8층에서 9층 올라가니까 8층에
근데 유튜브 찍는데 소주병이 보이면 좀
아니.
그래서.
수시로 왔다
유튜브 찍는 술병 보이면 안 좋다고?
<laughs> 아니 좀 보기에.
아, 맞다. 유튜브에 쭉 보면 술병 있는 집이 잘 없더라.
그래, 이왕이면 물처럼 열어놓고 먹는 건 괜찮은데 이왕이면 예의상 저 새끼들 술만 처먹나.
무조건 싸우고 근데
그 새끼 그 이름 뭐야? 변호사 하는 놈. 그 새끼 이름 뭐고?
뭐라 그랬냐면은
그 똥바람 피운 놈. 대가리 빡빡 깎고. 이름 뭐야? 강.
내 환자들이
그 새끼 그거는 당신에게는 술 처먹고 안 해.
강신업? 강신업이? 누가? 아우, 맛있다.
누구 이준석이 청강 했는 대학이 뭐야? 미국에 하버드.
하버드?
이만은 진짜 하버드 나온 놈이고, 이준석이는 청강생명으로 다닌 놈이고, 그만 하버드대 나온 놈이야.
몰라.
이 새끼 그 저녁 10시 방송은 양주 처먹으면서 얼굴 벌게가지고 이 새끼.
어. <laughs>
차 세워놓으시고 6층으로 올라가시면 되고 6층에서 그 6층이 지하에서 올라가는 거는 홀수층, 짝수층 다 있어요. 근데 1층부터는 홀수층 있고 짝수층 있거든요. 이 짝수층 해가지고 6층 올라가셔가지고
장원 5일장이 오늘만큼 장사꾼이 덜 나온 건 처음이네.
나는 좋다. 차대기도 좋고.
관찰실이라고 있어요.
사대기가 좋아 저거네.
거기 계세요.
손님 많으면 많어. 장사꾼들이 안 좋아하겠지.
왜 들어가? 짝수층은 들어가면 1층이고 하면 헷갈려.
다 들어가면 안 되니까 다 들어가야 돼. 거기다 한 번만 들어가야 돼.
근데 오셔가지고 네, 한다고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언니를
그래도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아래 육개장 그 찍어놓은 거, 아, 저 강북 촌동네 무슨 육개장 괜찮게 하는 집 있는가
우리는
육개장 괜찮더라고.
싶어갖고 한번 가봐야 되겠네.
그 뭐야, 뭐 뭐 들었더라.
누나는
나 기억도 잘 안 나더라.
엄마한테 아버지도 이제 해고 받으라고 누나가 사장님 얘기를 듣고 내가 그저께 왔어요. 매형이 누나랑
가나 맞아요?
엄마가 뭐 문제
아, 꼼 씹는 것 같은데 뭐 가져올까? 소금?
내가 그러더라고. 누나 좀 옷도 입고 여기 그 생일 사랑하니까 챙겨주시고 그거 저기 뭐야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엄마한테 시키고 다 해주시고 누나가 그 누나가 이렇게 해주는데 그 매형 야 누나가 얼마나 현명한지 알아? 지혜로운데 얼마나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누나가 해서 그렇다고. 누나가 해서 없어 언니들. 아, 내가 진짜 얼마 잘해? 네? 매형이 누나가 지혜롭다고.
자, 소금.
근데 오늘도 아침에 갔는데 얘기를 해 저한테 누나 얼마나 지혜로운지 아냐고.
말을 되게 예쁘게 해요, 누나.
내 속이 막 내가 오늘 아침에 저기
어우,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또 짜도.
앞에 내가 가서 딱 들어갔는데
그
그
눈치는 거야.
돼지국밥은 좀 짤수록 맛있고, 그건 안 짜면 맛을 몰라.
누나가 왜 나가? 아니 육개장 가냐고.
저마
딱 들어갔는데 그때 열기 얼마 안 됐는데
그 5,000원짜리 5,000원짜리 집 요새 가봤어요?
응.
들어갔는데
오래됐다 안 가본지.
그 새끼 버지랑머리 버지랑머리 했다고 내가 안 가.
작년에 가보고는 안 가봤다.
힘들어 죽겠다고 며칠부터. 내가 누나한테 그랬어. 뭐라 했냐면
배불러서 그렇지만. 근데 시간을 10시에 그래 하니까 많이는 못 팔 것 같아, 옛날처럼.
누나 내 누나 출근 안 해? 집에서?
아니 씨발, 가난하게 돈을 좀 벌었으면 대가리를 숙일 줄 알아야지.
음.
대단한 새끼, 똥대가리 새끼.
내가
사람이 좀, 응? 고마울 줄 알고.
돈 몇 푼 벌었다고 목에 힘 빡빡 줘. 아우, 재수없어 씨.
그러면서 얘기하니까 뭐라는지 알아? 밥을 하루에 세 끼를 한대 누나.
옛날 같으면 그럼 누가 알아주지만 지금은 누가 알아주나?
세 끼 그게 어이없어.
항상 근면 겸손하게
그러니까 내가 막 속이 터지는 거야. 나한테는 누나한테 너희한테 가는 거야 말고.
겸손하게 살아야지.
국밥이 색깔은 맛있게 생겼다 야.
색깔은 붉은 게
음.
그렇죠. 여기 누나가 지금 있으면서 그래도 이제 밥을 식사를 그 아저씨가 한다 이거야.
국물이 벌거스름하게 깍두기도 맛있고.
양평장에 가면 이거 몰라 줄을 선다.
음.
왜? 너를 이렇게 가서 그거 신경 쓰지 말고, 어?
장에 나오면 이런 뭐 국밥 먹고 웃는 재미로 나오는 거지 뭐. <laughs> 요 지약과 그 끈질기 그 저서 파나 철물점에서
이마 김 합천에 야 팔걸.
걔한테 가볼까? 그지 그거 가서 저거 사갔는데 세탁기, 아, 세탁기가 그 뭐야 수도꼭지에 꽂아가지고 밑에서 꽂잖아.
뭐, 음.
거기서 물이 새는 거야. 그래 겨울에 얼어서 바킹이 녹아버렸나 봐. 그래 그거 사다 꽂았더니 그냥 노즐채 통째로 팔대. 10,000원인가?
저 뭐 월장님 말이야, 왕장님 말이야.
왕양에
어,
그 세탁기가 안 된다 했더니 가보니까 세탁기 밑에 수도를 잠가놨어. 야 놈들이 수도 이거 열고 물 잘 나오는데 열고 세탁기 돌아가야지. 그러니까 밑에 물이 줄줄줄줄 새더라고. 그래서 잠가놨나 봐. 그 10,000원 주고 사다 가르쳤더니 그냥. 그러니까 내가 눈이어서 안 팔지 말았어. 그 개 데리고 가고. <laughs>
누구?
그거 먹으러 간 날, 육개장.
음, 음.
그래서 내가 그래, 그만 먹어요. 그래, 다이소가 그냥 일요일이라 사람이 없어. 아, 자, 안 판대. 그건 없대.
다이소에 없다고?
다이소는 없대, 그런 게. 그 종류는 안 판다더라고. 8시 반에 갔는데, 출근을 했는데, 그 수도 안 판대. 철물점 가래. 그래가지고 저기 현대 갔더니 일요일 날 장사를 안 해. 그래야 여 왔더니 문 열었더라고.
그래가지고 아니 누나 누나 같이 일본에서 샤페 쇠고기에다 먹어야 된다. 그래서 아는 손님들이 아유 저기 누나 그 샤페를 언제 먹어? 제가 공부하는데 고모부한테 그랬겠지? 그래가지고 바로 고모부가 가서 한우 그걸 가가지고
아,
이게 6시까지 오라 그래서 딱 세팅해서 식당에다 해놓은 거야. 며느리가 숙소에 떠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아니, 핸드폰 그 왜 아이폰
음.
왜 우리 나이 먹는 사람들은 아이폰이 어렵다고 그러대? 뭐 어려운 거?
음.
문자판이 어려운가?
거의 좀 그런 것 같더라고.
뭐 글씨를 키우면 되는 거 아닌가?
말라고.
아니, 유튜브 영상을 화질이 안 좋아서.
삼성이.
광화문에 유튜브 찍는 그 메이저 애들 이야기 들으니까
음.
아이폰이 제일 낫다고 그래. 다른 건 화질이 안 좋다.
아이폰은 꽤 비쌀 건데.
아니 뭐 이것도 130만 원 주고 산 건데. 모르지. 이거 주고 중고값도 치르고 하면 얼마나 차이 나나 모르겠는데. <coughs> 일단은 화질이 좋아야 영상을 보더라도
뭐 괜찮더만.
괜찮네.
응.
물론 내가 필름을 갈아야 되는데 필름이 안 좋아서 그런가 내가 보면 이게 막 우리가 안 좋더라고. 필름 이걸 닦고 하는데도 주머니 넣고 다니니까 기스가 나는 것 같아.
응.
응?
어이.
그러면 이모부는 분명히 이모한테 돈 사줘 한다는 얘기도 안 하고 딱
아침에 내가 여보 뭐해? 그랬더니 식사하셨대. 거기 18,000원. 그래서 서울은 언니 거기 18,000원. 할머니가 이제 밑에 해갖고 이제 먹다가 그랬어. 여보가 할아버지 뭐 하실까? 할아버지 너무 보고 싶어 아니니. 할아버지 왜 보고 싶어? 보고 싶대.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전화를 했어. 할아버지 뭐 하냐고. 할아버지 보고 싶다고. 이제 그런 거야. 그래서 내가 네가 또 물어봤어.
아, 이제 영상을
그랬더니 그때 당산역이었대. 그러면 나
끊어야.